북칙박칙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돌아왔죠. 오늘은 장난감 리뷰 영상입니다. 자, 먼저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<coughs> 다이소 같은 데에서 2,000원 주고 샀습니다. 보세요. 이거를 올리면 총이 발사가 돼요. 총입니다. 이거 딱 해서 위에 있는 거를 뒤로 하면 이게 다 하고 탄피가 날아가는 방식이거든요. 자, 이거 하고 뭐가 들었냐면 탄피 두 개랑 총알들 여러 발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조금 써가지고 한 4발 정도 없고요. 그리고 이 한 발을 제가 뺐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 탄피가 있죠? 여기다 끼워줍니다. 이렇게, 오케이. 이제 여기다가 총알을 이렇게 쏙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장전 해주고 여기다가 쏴볼게요. 자, 갑니다. 아이고, 갑니다. 뭐 날라왔어요. 오, 그리고 보세요. 이제 이거를 띵 하면 또 탄피가 날아갑니다. 자, 그러면 주고 이게 탄피만 딱 넣으면 오, 탄피가 나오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람들 비비탄 넣을 생각하는데 비비탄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넣어봤는데 이거 진짜 안 돼요. 이거 안 빠져요. 저도 겨우겨우 뺐어요. 이거 한 개 넣었는데 진짜 겨우겨우 뺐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 비비탄 절대 넣지 마시고 한 번만 더 쏴볼게요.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 뒤로 당기면 이렇게 합니다. 자, 한 번 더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오, 나왔다. 주우러 갑시다. 아, 총알 주우러 갑시다. 총알이 어디있지? 어디 갔나? 잠깐만, 총알이 사라졌는데? 탄피를 빼주시고 탄피를 뺐습니다. 아, 총알이 사라졌습니다. 어떡해요? 내 총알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한테는 총알이 아직 6발이 남아있기 때문이죠. 자, 어쨌든 그러면 안녕.